안녕하세요. 하얀돌이 유튜브 하얀돌입니다. 언니는 작은 로봇을 미미미미 영어 로봇을 분리할 건데요. 이게 바로 저는 영어를 대해서 모릅니다. 이거 어떻게 변신하는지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My God. 되게 못 해놨네. 자, 이제 편하게 보실 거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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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는 거예요. 로봇을 되는 거예요. 이렇게. 짜잔. 뒷모습이 이렇습니다. 자, 이걸 분리해 보겠습니다. 다시 영어로 해놓고 이 작은 드라이버로 하면 됩니다. 오. 이제 분해를 시작하겠습니다. 이 카메라가 자동으로 나가는 경우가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게 팔다리가 잘 빠져요. 아니, 팔이 제일 잘 빠져요. 이게. 아이고.
이게 팔, 팔, 다리, 다리입니다. 이게 몸통이고요. 자, 머리는 이렇게 눈까지 분리할 수 있게 종류를 만들어 놨습니다. 몸통을 일단 분리하고요. 일단 손도 다 분리합니다. 내가 다시 이거 다시 조립할 거니까 걱정 마세요. 제가 조립 방법 다 기억날 거야. 이게 빼내기가 좀 쉽지가 않네요. 겨우 빼놓고 있어. 어휴, 겨우 빼냈네. 겨우 분리시켰습니다. 다리까지, 팔다리까지, 나사까지. 이제는 다시 합체하게 해볼게요. 나사 없지? 이거 나사 없이도 그래도 잘 합체될 텐데. 먼저 이 작은 롱을, 이 롱을 맞게 잘 끼워줍니다. 이게 너무 작아서 잘 안 돼요. 이렇게 딱 들어가게 이렇게 해야 돼요. 좀 튀어나오면 이게 안 됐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이걸 합체시켜줍니다. 이걸 합체시켜줍니다.
아, 반대로 했네요. 제가. 죄송합니다. 여기 이거 여기에 몸통 나오는 거 보이죠? 이거 동간행이. 이 동간이다. 이게 농을 끼워주는 거였어요. 일단 들어가게 해주고요. 아, 또 빠졌다. 이렇게 해놓고 이제 집어넣어줍니다. 이제 이걸 또따또따 했고요. 끝! 자, 이제 몸통을 조립하겠습니다. 먼저 이 몸통이 있어야 합니다. 몸통을 넣어줍니다. 방향이 어디 있는지 잘 맞게 해놓고요. 몸통을 넣어줘야 합니다. 제가 원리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이게 보통 다 머리가 나가잖아요. 이게 다 이게 막아준 때문에 이거 기다는 거 보이죠? 이게 올라가면 이게 막으니까 이렇게 안 빠지는 머리가 되는 거예요. 이게 길다는 게 막고 있으니까 안 나가지는 거예요. 이제 다른 몸통 하기 전에 몸통 지금 해도 돼요. 이렇게 조립하면 머리만 딸깍 나와요. 머리 딸깍. 이제 팔다리를 조립하겠습니다. 이게 필요해요. 이게 원리를 설명드릴게요. 먼저 이것부터. 이게 서로 붙여져 있어야 하는데 어떻게 붙여져 있으면 이게 더 많이 올라가 있잖아요. 이거는 팔은 제일 낮을 거예요. 그래서 다리가 제일 기니까 이렇게 쓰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쓰게 되는 건데 이렇게 썩이 돼요. 이게 이렇게. 자, 먼저 이렇게 쓰게 되는데 이게 자, 이렇게 서게 돼요. 이렇게 되는데 이 원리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가 여기 얇은 껍질은 다리고요. 여기는 팔입니다. 이렇게 고정시키는 겁니다. 이렇게 안 하면 이게 서로 좀 움직이기가 좀 어려워요. 지금도 어렵지만 이렇게 돼 있습니다. 벌써 10시네? 빨리 해야겠다. 이렇게 해놓고 내 뒤로 가서 이 팔다리를, 먼저 팔부터 설치하고 말고요. 다리를 먼저 설치하세요. 다리가 먼저 설치돼야 이게 안전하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 됐습니다. 이제 나사를 다시 끼워줍니다. 너무 꽉 끼워주면 이게 잘 안 될지도 모르니까 주의하세요. 공장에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먼저 부품을 이게 노란색 부품들이 다 플라스틱이랑 이 나사가 뭘로 만들지 모르겠지만 철 같아요. 철로 만들어 갖고요. 여기 이 모양은 염색을 했을 거예요. 이거 빨리 해야 하는데 그건 이거 못 눌리는데. 먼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고 알람도 많이 해주세요. 자, 다시 조리 성공. 이제 빠이빠이.